어, 땡스기빙이죠. Happy Thanksgiving 되시고요. 오늘은 가게 어, 복음방이 닫아서 이렇게 인형을 놔두고 제가 오늘 월화수를 감사하면서 살았는지 좀 바빴어요. 그래서 월화수가 어, 아이들을 데리고 가게 가, 데려가니까 촬영도 힘들고 애들이 또 하기가 좀 그랬나 봐요. 그래서 어, 올리기도 좀 그랬고 또 바쁘기도 하고 내가 바쁘더라도 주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몸이 힘드니까 불평을 했었구나 하고 또 주님께 참 부끄럽고 또 그런 어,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용서를 구하고 내가 힘들다고 주님께 투정 부렸구나. 감사 모든 상황에서 시츄에이션에서 그랬어야 되는데 하고 월화수의 그런 반성과 함께 어, 또 여기 보시면 말씀 또 있잖아요. 우리 아이가 미국 교회 다니는데 거기서 이렇게 감사 말씀을 여러 개 이렇게 적어가지고 갖고 왔어요. 마침 제가 감사 말씀을 나눈다고 하니까 제가 준비한 거 외에도 더 많이 있어서 어, 몇 개 저희가 같이 진행을 했는데 Colossians하고 Psalm만 두세 개 정도만 남은 것 같아요. 그건 또 나중에 마저 어, 같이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형들하고 대화하는 걸 좋아하니까 인형들하고 우리 같이 월화수에 외웠던 거 감사 말씀, thank you 말씀을 음, 어, 바이블 허브닷컴까지 들어가서 제가 음, 외웠었는데 어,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봐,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서 좀 다짐을 감사를 해야 되겠다, 모든 상황에서. 그래서 한번 요걸 덮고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화면은 이렇게 인형 보여드릴게요. 같이 인형들 암송 한번 해볼까요? Always giving thanks to the Lord. 뭐 믹스되고 좀 틀릴지라도 <laughs> 괜찮은가 한번 해보자. 그래, 도전하는 거야. 음, for everything in all circumstances. 음, situation에서 for this is God's will for you in Christ Jesus. In Jesus Christ. Thank you, Lord. Thank you, God. 시편 말씀은 또 여러 개로 우리 외웠었지. Enter 음, 먼저 게티야, 기티나는 것과 코프야, 코 푸는 거 연상해서 외워보는 거지. Enter his gates with thanksgiving and his courts with praise. 음, 코프야. Give thanks to the Lord. Give thanks to the Lord no matter what happens. 음, 그 말씀도 외웠었지. Give thanks to the Lord. Bless His name. Praise His name. Be thankful to the Lord with gratitude. Be gratitude로 하는 태도. Go into His court with praise. Uh, be merciful, faithful, you're good to me. 여러 개 외웠었지.
Giving thanks at all times for everything um, in Christ Jesus, even the Father. In the name of Jesus Christ, in the name of the Lord Christ Jesus, Jesus Christ. Give thanks uh, in all circumstances. 모든 상황에서 음, 감사해야 돼. 무슨 일이 나든지. For this is God's will for you in Christ Jesus. We belong to God. Concerning to you, concerning you, regarding to you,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는 것에 대해서 또 이렇게 감사 말씀을 암송을 인형 친구들하고 생각나는 대로 믹스해서 어, 섞였지만 외워봤습니다. 한번 감사를 하고 또 내일 또 마저 아까 보여드린 말씀을 같이 암송하려고 해요. 해피 땡스기빙 되시고요. 내일 뵐게요.